안녕하세요. 음성미래공인 이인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충북 음성군 원남면 마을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는 생산관리지역 남양밭으로 전원주택지, 주말주택지, 주말농장지, 농막토지, 체류형쉼터 농지 등으로 추천드리는 남양밭 매매물건입니다. 문의는 공일공 팔팔이칠 사공사육 번으로 매물번호 삼사이 공육이를 불러주시고 오실 때에는 도착 두세 시간 전에 전화 주시고 방문해주세요. 먼저 도로는 토지 동측으로 지적상 포장도로에 접하여 있고 본 토지까지의 접근성은 도로를 따라서 삼십육 번 사 차선 국도에서 이 점 일 킬로미터, 음성군청에서 십오 점 팔 킬로미터, 평택 제천고속도로 음성톨게이트에서 이십삼 점 육 킬로미터, 증평군청에서 십이 점 구 킬로미터, 중부고속도로 증평톨게이트에서 이십 점 오 킬로미터 거리이고 행정구역은 충북 음성군 원남면 문암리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과 용적률은 최대 이십 퍼센트와 팔십 퍼센트이고 지목은 전후로 토지 면적은 팔백이십육 제곱미터 이백사십구 점 팔육 평입니다. 분할하여 매도하는 토지로 면적 증감은 있을 수 있고 매매 가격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십오만 원인 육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토지 모양과 경계는 위성사진을 참고만 해주시고 토지 주변은 북측으로 농지가 있고 팔십 미터 거리에 충북선 철도가 지나가고 백삼십 미터 거리에 삼십육 번 국도 사 차선이 지나갑니다. 서측으로는 휴경지인 밭이 있고 동측으로는 전원주택 한 채와 사십 미터 거리에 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남측으로는 마을이 있는 고즈넉하고 평화로운 시골 마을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는 남양밭입니다. 마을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어 수도, 전기 등 기반시설 인입이 용이한 곳으로 전원주택지, 주말주택지, 주말농장지, 농막토지, 체류형쉼터 농지 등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이백 평대 남양밭입니다. 문의 시에는 매물번호 삼사이 공육이를 공일공 팔팔이칠 사공사육 번으로 불러주시고 방문 시에는 미리 전화 주시고 방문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용도지역, 면적, 가격 등은 아래 더보기에서 타임라인의 시간 표시 부분을 누르시거나 챕터를 이용하시면 편리하니 챕터를 이용해주세요.